신 창조를 받은 인격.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하나님께서 창조의 목적은 당신을 위해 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창조하실 때 사람으로서 가장 기쁘게 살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택함을 받은 자가 기뻐하는 것을 가장 영광으로 여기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기뻐할 때 그것을 자기의 영광으로 안다면 하나님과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인격이 있다고 봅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괴롭히지 않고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기쁨을 주기 위하여 창조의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력을 가지셨으므로 아무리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생이지만 다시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신다고 본문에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변화성도의 인격을 이루는 역사를 가르친 것입니다. 부활성도라는 것은 중생받은 자로서 중생의 도리를 증거하기 위하여 충성을 다한 자요, 변화성도라는 것은 몸에 새로운 창조를 받은 자로서 영육이 아울러 구원받는 말씀을 증거하다가 주님을 영접하는 인격을 가지게 되는 자입니다. 이제 새로운 창조를 받은 인격에 대하여 본문으로 증거합니다. 첫째, 물과 불의 피해를 당하지 않는 몸이 된, 몸이 됨. 일 절에서 이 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본장은 사십이 장과 같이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전사같이 일어나서 대적을 치는 일을 하실 때에 쓰시는 종은 어떠한 특권이 있다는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이때 쓰시는 종은 완전히 개조를 시켜서 쓰는 종입니다. 물과 불이 못 당하는 역사입니다. 이것은 완전 개조받은 몸으로서 절대적으로 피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흙으로 사람의 몸을 창조하실 때 가장 아름다운 형상으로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사람의 몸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기쁨을 누릴 수 있게 창조된 것입니다. 만일 사람의 몸이 어떤 동물의 모양으로 창조를 받았다면 완전한 기쁨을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 아무리 아름다운 동물이라도 사람의 몸처럼 아름답지 못합니다. 만일 사람의 몸이 그 아름다운 동물같이 생겼다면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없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형상은 얼마든지 영광을 누릴 수 있게 창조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범죄함으로 그 몸으로는 영광을 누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의 의로 말미암아 타락한 사람의 몸까지도 다시 신창조를 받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하에 기록된 말씀은 살아서 새 시대를 영광으로 받을 사람의 몸을 다시 창조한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천국 복음 운동의 역사는 그 영혼을 중생시키는 것이 목적이지만 기독교 종말의 역사는 몸을 다시 창조해서 그 몸으로 괴로움 없이 영원히 기뻐하는 영광을 누리도록 하자는 것이 목적입니다. 몸의 신창조를 받으면 조금 더 몸에 피곤이 없으며 괴로움도 없이 점점 소송하여 사람의 가장 왕성한 시기인 청년 때보다 더 씩씩한 몸을 이루게 됩니다. 종말에 택한 종들은 어떤 사람을 통하여 기분이 좋아서 기뻐한다든지 몸을 평안하고 호화롭게 해서 기뻐하는 것보다도 몸이 점점 상쾌해지는 것을 체험할 때 무엇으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완전한 기쁨이라는 것은 몸의 신창조를 받음으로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역사는 누구든지 앞으로 받게 될 때 깨닫게 될 것으로 봅니다. 하나님은 이날까지 잠잠히 계심으로 원수들이 사랑하는 자기 자녀를 물과 불에 죽인 일도 있습니다. 이것은 때가 안 된 원인입니다. 죽어서 구원받을 그 시대에는 순교를 허락했고 또는 죽는 일은 마땅히 통과할 일이었기, 마땅히 통과할 일이 되었기 때문에 역사를 아니한 것입니다.
혹은 당신의 자녀들이 물에 침몰되어 죽고 불에 타서 죽는 것도 하나님은 허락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종말의 역사를 행할 때에는 물에도 불에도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역사해 준다는 것입니다. 환난 재앙 가운데서 역사하는 변화 성도는 물과 불의 피해를 당하지 않는 몸으로 창조를 받게 됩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영생하는 몸은 물질계를 초월한 몸이니 조금이라도 물질적으로 오는 피해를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몸을 받을 자는 대표적으로 나타나게 되므로 변화 성도의 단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 몸이 됨. 삼 절에서 사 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이와 같이 역사할 때는 세상 만민은 다 쓰러져도 이 종만은 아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창조를 받은 사람의 몸을 가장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 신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몸의 창조를 받은 사람을 통하여 새 시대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하게 됨. 오 절에서 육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가장 보배롭고 존귀히 여기는 종이니 그를 통하여 일어나는 역사는 동방에서부터 시작되어 서방에서도 모으는 역사입니다. 이때 북방의 세력도 남방의 세력도 굴복을 하게 되는데 택한 자들을 땅끝에서부터 오게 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되는 것은 그 사람을 통하여 동방에서도 많은 사람이 모이고 서방에서도 모이는 역사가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새로운 몸의 창조를 받은 사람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 것은 많은 사람을 새 시대로 인도할 수 있는 종의 인격을 이루었으므로 권리 행사의 역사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남방 세력이나 북방의 세력도 다 굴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말의 역사는 동방을 중심하는 동시에 서방으로 건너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북쪽에게 이르기를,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는 것은 북방 짐승 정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내놓으라는 것이고, 그 북방에 동조하는 남방에 있는 자녀들도 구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택한 종들이 일어나 강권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해내기 때문입니다. 북방 짐승 정권과 남방 함의 계통은 종말의 역사의 대적이 될 것을 말한 것입니다. 여기에 지역적 중심은 예루살렘을 중심한 예언이니 북방 구소련 러시아와 남방 아프리카는 종말의 역사의 대적이라는 것을 뜻한 것입니다. 오직 영광을 위하여 택한 자들은 서방과 동방 땅끝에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넷째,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로 하나가 됨. 칠 절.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는 새 시대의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 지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기독교의 완전한 단체라는 것은 새로운 창조를 받은 사람들로 한 단체를 이루게 되어 세계적인 역사를 일으키게 되므로 새로운 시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변화성도의 역사라는 것은 개인적인 영혼 구원을 받는 것으로 끝이 아니고 단체적인 역사를 하다가 단체적으로 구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화성도라는 것은 하나같이 영광을 위하여 창조를 받았으므로 다 한 곳으로 모이는 일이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첫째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들의 몸이 죽게 되었고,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간들의 몸이 새로 지음을 받아 지상에 새로운 시대가 이루어질 것을 가르칠 때에 이사야 사십이 장은 그리스도의 교훈이 이방에 빛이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오늘, 그리고 오늘 본문은 새 시를, 새 시대를 이루는 데 있어서는 타락한 인생의 몸을 새로운 몸이 되게 창조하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하다가 새 시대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이날까지는 중생과 천국을 목적하였지만 인간 종말에는 몸의 신창조를 받아서 죽지 않는 몸이 되어서 신천신지의 신천신지의 축복을 받게 되는 역사로 끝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